오늘은 우리 할매 떡볶이.
응.
이거 치즈 들어갔을 거거든. 그러니까
응.
이거 돈가스.
맛있겠다.
이거 튀김 많이 시켰다.
음, 맛있지, 맛있지.
일부러. 맛있어. 네. 여기 고추튀김 새로 나왔대.
김말이 맛있는데.
맛있지? 어때?
근데 좀 짜.
짜? 맛있는데.
음,
오징어 튀김. 꿔바로.
이게 더 맛있는데.
맛있다. 아니, 튀김. 아, 근데 이 오징어 튀김도 맛있다. 둘 다 맛있다.
근데 그게 더 맛있어. 오바로우?
둘 다 맛있어. 여러분, 제가 오늘 여기 왔어요.
기다릴 때 지루하시면 저를 사진 찍어주시면 됩니다. 박수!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개소식 세리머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우리 트래블 라운지 오늘 개소식을 하게 됐는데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 무대 앞에서 기념 촬영 있거든요. 사진 찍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선물 받았어요. 이제 저는 집에 빨리 가야겠습니다. 여기는 차이나타운인데요. 제가 오늘 밖에서 뭘 먹을 순 없을 것 같고 일단 집에 가서 맛있는 거 좀 먹으려고요. 아직 감기 기운이 좀 남아있어가지고 집에 가서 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집에 가서 봐요. 안녕! 짜잔! 제가 좋아하는 아이가리 버거라는 데인데요. 제가 완전 맛있겠죠. 이게 슈림프 링 들어간 거고 그 밑에 보면 새우 또 있어요. 저는 여기 버거를 제일 좋아합니다. 먹어본 거 중에 제일 맛있더라고요. 와사마요랑 칠리 소스랑 이렇게 핫이랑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와사마요였어요. 세트 메뉴를 안 시키고 저는 단품만 시켰거든요. 감튀 <clears throat> 안 땡겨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근데 소스가 다 흐르는 중. 이번에 <clears throat> 매장에서 먹었거든요. 매장에서 먹었을 때도 진짜 맛있는데 배달시켜도 맛있어요. 금방 와가지고.
어때?
안 먹어봤어.
엄마. 어?
맛있다. 저는 밤을 샜어. 6시 넘어서 잤어. 해 뜨니까 잠이 오더라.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엄마 김치.
불닭볶음면 끓여볼게요. 준비되었다.
붓는다.
네. 이야. <laughs> 여러분, 오늘은 불닭볶음면이랑 타코야키 먹을 거예요. 이거는 오리지널이고, 요거는 갈릭치즈고, 요거는 파예요. 오리지널. 여기는 냉동 안 쓴다 그랬어. 타코비에서 시켰는데 냉동 안 쓴다 그래가지고 시켰어.
음. 치즈랑 먹으니까 안 맵지?
응. 갈릭 치즈.
맛있어?
오렌지 주스. 이거는 파. 파 맛있어.
비벼 비벼. 밑에 아직 뜨겁잖아.
응. 쿠도도 맛있다.
응.
이거 맛있다. 파.
파 미친놈이야. 응?
옛날엔 타코야키 먹으려면 경대까지 갔어야 되는데.
맞아. <clears throat> 경대까지 가서 기다려가지고 가가지고 집에서 먹기.
응. 응, 길거리에서 먹었어. 길에서 서가지고 막 먹었어.
매워?
어. 나 얼굴 빠져있다.
응. 치즈 있는 부분을 먹으라 언니야. 치즈 있는 부분 먹으면 안 맵다.